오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대한민국이 가진 놀라운 저력과 무궁무진한 미래를 함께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특히 바다를 통해 세계와 소통하고 국력을 키워온 자랑스러운 역사를 지닌 우리 조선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배를 만드는 기술을 넘어 우리 민족의 불굴의 도전 정신과 끊임없는 혁신, 그리고 미래를 향한 담대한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오랜 역사를 통해 축적된 지혜와 용기가 어떻게 현대산업의 정점에 서게 되었는지 그 감동적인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죠. 자, 그럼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400여 년 전 임진왜란의 한복판에서 우리의 영웅 이순신 장군은 거북선이라는 놀라운 철갑선을 만들어냈습니다. 세계 해전사의 길이 남을 이 거북선은 단순한 발명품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조선의 최고 기술력과 전략적 통찰력이 집약된 걸작이었습니다. 거북선은 튼튼한 판옥선을 기반으로 하되 쇠목과 날카로운 송곳을 선체 외부에 촘촘히 박아 적군이 감히 기어오르지 못하게 했습니다. 또한 용머리에서는 유황 연기를 뿜어내어 적을 혼란에 빠뜨리고 시야를 가리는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적들은 이 괴물 같은 배의 등장에 큰 충격을 받았고 그 위용에 압도당했습니다. 좁은 해협에서 일본 함대를 완벽하게 격파하고 병력과 무기 면에서 절대적인 열세였음에도 불구하고 불가능에 가까운 승리를 이끌어낸 거북선은 우리 민족의 탁월한 창의성과 위기 속에서도 빛나는 지혜, 그리고 결코 굴하지 않는 용기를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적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그야말로 혁신 그 자체였습니다. 거북선은 우리 스스로의 기술력으로 국난을 극복한 자랑스러운 역사의 증거이며 후대에게 끊임없이 도전하고 혁신하는 정신을 일깨워주는 유산이 되었습니다. 이 거북선의 정신은 수백 년의 시간을 넘어 현대에까지 면면이 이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1970년대 척박했던 대한민국의 땅에 또 다른 영웅이 등장합니다. 바로 현대그룹의 창업주 정주영 회장입니다. 그는 조선업의 불모지였던 대한민국에서 세계적인 조선소를 세우겠다는 야심찬 꿈을 꾸었습니다. 당시 한국은 가난했고 기술도 자본도 부족했습니다. 누구도 그의 비전을 믿어주지 않았고 심지어 무모하다고 비웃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정주영 회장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영국의 바클레이즈 은행을 찾아가 자금을 빌리려 했던 일화는 너무나도 유명합니다. 그는 은행장에게 500원짜리 지폐에 그려진 거북선 그림을 보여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400년 전에 이미 이런 철갑선을 만들어 왜적을 물리쳤던 민족입니다. 비록 지금은 가난하지만 잠재력과 기술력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습니다. 이 거패선처럼 반드시 약속을 지키고 세계 최고의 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의 진심과 뜨거운 열정, 그리고 강한 민족적 자긍심은 냉철한 영국 은행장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단순히 자금 유치를 넘어 한국인의 저력을 세계에 알린 상징적인 순간으로 기억됩니다. 그리고 그 후 울산 미포만의 허허벌판에서 기적 같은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유조선이 그려진 그림 한 장과 백사장 사진만을 들고 다니며 선박 수주에 나섰고 마침내 그리스의 선주로부터 두 척의 26만 톤급 초대형 유조선을 수주하는 데 성공합니다. 당시 조선소를 짓고 나서 배를 만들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선박을 수주한 후 땅을 파고 배를 짓는 이른바 역발상과 동시에 진행하는 방식으로 조선소를 건설하기 시작한 것이죠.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일을 정주영 회장은 특유의 추진력과 뚝심으로 밀어붙였습니다. 현대중공업은 그렇게 세계 최대의 조선소로 성장했고 대한민국은 세계 조선업의 강자로 우뚝 서게 됩니다. 맨손으로 시작해 세계 1위의 조선 강국으로 발돋움한 이 드라마틱한 역사는 우리에게 하면 된다는 신념을 심어주었습니다. 거북선과 정주영 회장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에피소드가 아닙니다. 이는 오늘날 대한민국 조선업이 세계 최고로 인정받는 이유이자 우리 민족의 DNA 속에 깊이 새겨진 불굴의 도전 정신과 혁신 정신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기회를 찾아내고 창의적인 해결책을 통해 세계를 놀라게 한 우리 조상들의 정신이 오늘날까지 면면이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조선업의 성공 신화는 이러한 위대한 정신적 유산 위에서 꽃피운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러한 역사적 유산을 바탕으로 어떻게 대한민국 조선업이 10년 단위로 눈부신 발전을 거듭해 왔는지 그 발자취를 통계와 함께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우리의 조선업이 어떤 위기를 겪었고 어떻게 다시 일어서서 세계를 선도하게 되었는지 그 파란만장한 스토리를 지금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1970년대 정주영 회장의 도전으로 시작된 현대중공업은 1980년대에 들어서면서 본격적으로 세계 시장에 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1980년대는 한국 조선업이 대량 생산 체제를 구축하고 중동 건설붐과 함께 유조선 등 상선 건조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한 시기입니다. 당시 한국 조선업은 싼 인건비, 빠르고 정확한 납기 준수, 그리고 빠르게 습득한 우수한 기술력으로 무장하며 세계 조선 시장의 신흥 강자로 급부상했습니다. 일본과 유럽의 선진 조선 국가들을 빠르게 추격하며 그들의 아성을 위협하기 시작했죠. 이 시기 한국 조선업은 단순히 배를 만드는 것을 넘어 국가 경제의 핵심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1990년대에는 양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질적인 성장에도 더욱 박차를 가했습니다. 컨테이너선, 벌크선, 그리고 가스선 등 다양한 선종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며 세계 시장 점유율을 꾸준히 높여갔습니다. 특히 선박 설계와 건조 기술의 고도화가 이루어지면서 단순한 대량 생산을 넘어 고부가가치 선박 건조 능력까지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일본을 제치고 세계 1위 조선국으로 도약하는 발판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조선소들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복잡하고 정교한 선박 건조에 성공하며 세계 조선 시장의 리더로 발돋움했습니다. 2000년대는 대한민국 조선업의 명실상부한 황금기라고 불릴 만합니다. 글로벌 경제의 성장과 함께 중국의 고도 성장에 힘입어 해운 물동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전 세계적으로 선박 발주가 봇물처럼 쏟아졌습니다. 한국 조선업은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초대형 유조선 VLCC, 초대형 컨테이너선 ULCS 등 대형 상선 건조에서 독보적인 기술력과 생산 효율성을 바탕으로 전 세계 발주 물량을 휩쓸었습니다. HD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등 국내 빅3 조선소들은 세계 시장의 top tier를 차지하며 그야말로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이 시기 한국 조선업의 세계 시장 점유율은 40%를 넘나들 정도로 압도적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명실상부한 세계 1위 조선 강국으로 인정받으며 Made in Korea의 위상을 전 세계에 과시했습니다. 이후 2010년대는 다소 침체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 위기의 여파로 전 세계 선박 발주량이 급감하고 중국의 저가 공세가 거세지면서 한국 조선업은 일시적인 어려움을 겪는 듯 했습니다. 조선업계는 대규모 구조조정과 혹독한 시기를 견뎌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조선업은 위기를 단순히 위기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를 기회로 삼아 다시 한번 혁신적인 변화를 모색했습니다. 단순한 대량 생산 경쟁에서 벗어나 기술 집약적인 고부가가치 선박 건조로 눈을 돌리기 시작한 것이죠. 남들이 만들 수 없는 기술, 남들이 따라올 수 없는 품질로 승부하겠다는 전략이었습니다. 2020년대에 들어선 현재 대한민국 조선업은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으며 화려하게 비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액화천 연가스 LNG 운반선과 같은 고부가가치 선박 시장에서 압도적인 경쟁력을 자랑하며 K-조선의 위상을 다시 한번 드높이고 있습니다. 2024년 7월 기준으로 우리는 경쟁국인 중국을 제치고 수주량 전 세계 1위를 기록했습니다. 96만 CGT, 즉 표준화물선 환산 톤수로 전 세계 점유율 40%를 차지하며 세계 조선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양적 우위를 넘어 기술력과 수익성 면에서 우리가 얼마나 앞서 나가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단순한 1등이 아닙니다. 이 성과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친환경 규제 강화와 에너지 전환 시대라는 전 세계적인 시대적 흐름을 정확히 읽고 선제적으로 기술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은 결과입니다. 특히 LNG 운반선 시장에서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전 세계 고부가가치 선박 발주량의 58%를 수주했으며 특히 대형 LNG 운반선 발주량의 70%를 우리가 독점하다시피 가져왔습니다.
또한 전 세계 친환경 선박 발주량의 50% 이상도 한국 조선소들이 수주했습니다. 이는 엄청난 성과입니다. 단순히 많이 만드는 것을 넘어 가장 기술적으로 복잡하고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선박들을 우리가 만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HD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등 우리의 주요 조선사들은 현재 34년에 해당하는 수주 잔량을 확보하며 2026년 이후까지도 안정적인 물량을 바탕으로 생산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장기적인 경영 안정과 지속적인 연구개발 및 투자 여력을 제공하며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조선업이 이렇게 승승장구하며 세계 정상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끊임없는 기술 혁신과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에 있습니다. 과거 거북선이 그랬듯 우리는 늘 한 발 앞서 미래를 준비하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LNG 운반선은 단순히 액화천 연가스 LNG를 싣고 나르는 배가 아닙니다. 이 선박은 영하 162도라는 초저온 상태로 천연가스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운반해야 하기에 고도의 극저온 기술과 특수소재 공학 기술이 집약되어야 합니다. 단 한 번의 사소한 실수라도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완벽한 설계와 정교한 건조 기술, 그리고 엄격한 품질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한국 조선소들은 이러한 극저온 기술, 특수 강재 용접 기술, 그리고 화물창 설계 노하우 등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이 때문에 전 세계에서 발주되는 대부분의 LNG 운반선이 한국 조선소에서 건조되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가스를 운반하는 것을 넘어 선박 자체를 하나의 거대한 첨단 기술, 박물관이자 움직이는 정밀 기계로 만들어낸 우리의 기술력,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기술적 우위는 친환경 에너지 시대의 도래와 함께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의 시선은 지구의 가장 북쪽, 북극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북극항로 개설은 세계 해운 지도를 근본적으로 바꿀 거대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최단 항로인 북극 항로를 이용하면 기존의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 항로에 비해 운항 거리가 획기적으로 단축되어 물류 비용과 시간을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 무역에 엄청난 경제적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두꺼운 얼음으로 뒤덮인 험난한 바다입니다. 꽁꽁 언 얼음을 부수고 나아갈 수 있는 강력한 쇄빙선, 그리고 극한의 극지 환경에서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운항할 수 있는 특수 선박이 필수적입니다. 대한민국은 이 분야에서도 주도적인 역할을 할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국내 유일의 쇄빙 연구선 아라온호를 통해 북극해 연구 및 탐사 활동을 활발히 펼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얻은 데이터와 노하우는 쇄빙선 건조 기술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아라온호는 우리의 쇄빙선 기술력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인입니다.
해양수산부는 북극항로 개척과 극지항해 기반 마련을 위해 쇄빙선 건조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으며 부산항 진해신항에는 미래 쇄빙선 접안을 위한 최첨단 스마트 항만 구축 계획까지 발표했습니다. HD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등 국내 빅3 조선사 모두 쇄빙선 설계 및 건조기술 확보를 위해 다시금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미래 북극항로 시대의 핵심 플레이어는 바로 대한민국 조선업이 될 것이며 이는 전 세계 해상 물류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 것입니다. 또한 북극 항로를 통한 물동량 증가는 선박 발주량 증가로 이어져 한국 조선업계에 직접적인 수혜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우리는 무인 스텔스 선박이라는 혁신적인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자율 제어 기술을 기반으로 사람이 직접 운항하지 않아도 스스로 항해하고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는 자율운항 선박 기술은 이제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부 주도로 자율운항 선박 핵심 기술 개발이 활발히 진행 중이며 2030년까지 완전 무인 자율운항 선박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기술로 개발된 무인선 아라곤 2호는 이미 바다 운항에 성공하며 해양조사, 불법 조업 단속, 해양 오염 감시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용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이 기술은 선원 부족 문제 해결과 해상 안전성 향상에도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자율운항 선박 시장은 2024년 21억 달러에서 2033년에는 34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며 연평균 5.1%라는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2032년에는 전체 시장 규모가 무려 265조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 거대한 시장입니다. 우리는 이 초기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기술 개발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자율운항선박법을 제정하여 실증 실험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고 전문 인력 양성을 지원하는 등 전폭적인 지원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단순히 상업용 선박을 넘어 자율운항 기술은 군사 및 방위 부문에서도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해군 함정에 대한 새로운 자율기능 개발이 활발히 진행 중이며 이는 미래 해양 안보에 있어 대한민국의 중요한 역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스텔스 기능까지 접목된 무인 선박은 미래 해전의 판도를 바꿀 핵심 무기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고부가가치 선박 건조, 친환경 기술 선도, 그리고 미래를 위한 자율운항 및 극지 운항 기술 개발까지 대한민국 조선업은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며 미래 해양 시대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술력은 단순한 제조업을 넘어 첨단 기술 산업의 중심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눈을 세계로 돌려볼까요? 최근 대한민국 조선업은 놀랍게도 미국 시장에까지 진출하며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미국의 조선업은 한때 세계를 주도했지만 고비용 구조, 기술력 격차, 만성적인 인력난, 그리고 노후화된 시설 등으로 인해 상업용 선박 건조 시장에서는 사실상 설 자리를 잃었습니다. 전 세계 선박 발주량 중 미국 수주량은 매우 적으며 건조량 또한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여전히 세계 최대 경제대국이자 거대한 해양 국가입니다. 특히 군함과 연방정부 발주 선박, 그리고 내수용 특수선 시장은 매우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 조선업의 새로운 기회가 활짝 열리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최근 필리 조선소를 성공적으로 인수하며 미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업 인수를 넘어섭니다. 미국의 노후화된 조선산업 기반을 우리의 선진 기술력과 효율적인 운영 노하우로 재건하고 미 해군의 함정 유지보수 MRO 사업의 주요 거점으로 활용하겠다는 전략적 판단이었습니다. HD 현대중공업 역시 미 해군의 MRO 수요에 주목하며 미국 시장 진출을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의 움직임은 한국 조선업이 단순히 선박을 건조하는 것을 넘어 종합적인 해양 솔루션을 제공하는 글로벌 리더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추구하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우리의 선진 기술과 관리 시스템을 통해 미국 조선업의 재건을 돕고 나아가 양국 간의 경제 및 안보 협력을 더욱 강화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보수 성향 싱크탱크에서도 정부 개입보다는 동맹국과의 실질적인 협력을 통해 현실적인 기술 격차를 해소하는 접근이 필요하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바로 그 동맹국이 대한민국이며 그 선두에 우리 조선업이 자랑스럽게 서 있는 것입니다. 미국 조선업 시장 규모는 2030년까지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거대한 시장에서 우리는 방산, 친환경 선박, 그리고 유지보수 등 고부가가치 분야에서 사업 기회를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리의 기술력과 혁신적인 노하우가 미국의 조선 산업을 한 단계 더 도약시키는 데 결정적으로 기여하고 이는 곧 대한민국의 국위 선양으로 이어져 세계 무대에서 우리의 영향력을 더욱 확대하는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거북선과 정주영 회장의 이야기에서 시작해 대한민국 조선업이 걸어온 눈부신 발자취와 현재의 자랑스러운 위상, 그리고 미래를 향한 끊임없는 담대한 도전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LNG 운반선 시장의 압도적인 1위, 전 세계 친환경 선박 시장의 리더, 북극 항로 시대를 대비하는 쇄빙선 기술 개발, 그리고 SF 영화에서나 보던 무인 스텔스 선박의 현실화, 나아가 미국 조선업 재건에까지 기여하는 우리의 역할까지. 이 모든 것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대한민국 민족의 위대한 저력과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미래는 결코 평탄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 예측 불가능한 국제 정세 변화, 기술 혁신 경쟁의 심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숙련된 인력 확보 문제 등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특히 고령화와 젊은 인력의 조선업 기피 현상은 우리 조선업이 직면한 가장 큰 도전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그래왔듯이 이 모든 어려움을 슬기롭게 극복하고 더 밝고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굳게 확신합니다. 대한민국 조선업은 단순한 산업 분야를 넘어 우리 민족의 자부심이자 미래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핵심 동력입니다. 바다를 통해 세계와 소통하고 첨단 기술로 인류의 삶에 기여하며 끊임없이 혁신하는 우리의 조선업에 아낌없는 격려와 깊은 관심, 그리고 뜨거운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역사는 오늘도 현재 진행형이며 그 빛나는 중심에 바로 우리의 조선업이 우뚝 서 있습니다. 앞으로도 K-조선의 활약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